사순절 묵상 32번째 날입니다. 오늘 본문은 누가복음 15장 31절에서 32절 말씀입니다. 아버지가 이르되 얘 너는 항상 나와 함께 있으니 내 것이 다 네 것이로되 이 네 동생은 죽었다가 살아났으며 내가 잃었다가 얻었기로 우리가 즐거워하고 기뻐하는 것이 마땅하다 하니라. 아멘. 누가복음 15장에서 가장 유명한 비유는 역시 탕자의 비유입니다. 어떤 사람에게 두 아들이 있었는데 그중 둘째 아들이 아버지의 재산 절반을 가지고 외국에 나가 허랑방탕하게 쓰고 결국 빈털터리가 되어 집으로 돌아왔는데 아버지가 그를 책망하는 것이 아니라 기뻐하며 얼싸안고 사람들을 불러다가 잔치를 베푼다는 내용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 비유에서 간과하는 내용이 있습니다. 바로 첫째 아들의 반응입니다. 자신의 아버지가 둘째 아들을 위해 잔치를 베풀었다는 소식을 듣고 화가 나서 집에 들어가지 않고 있을 때 첫째 아들의 반응에 놀란 아버지는 그를 찾아가 첫째 아들이 화가 났던 이유에 대해서 듣습니다. 내가 여러 해 아버지를 섬겨 명을 어김이 없거늘 내게는 염소 새끼라도 주어 나와 내 벗으로 즐기게 하신 일이 없더니. 그러고 보니 첫째 아들은 둘째와는 달리 집에서 엄청 성실하게 살았나 봅니다. 한 번도 아버지 명을 어기지 않고 그렇게 열심히 살았는데 재산의 절반을 허랑방탕하게 쓰고 돌아온 둘째를 위해 잔치를 베푸는 아버지의 모습이 도저히 이해가 가지 않았던 것입니다. 이 이야기를 들었던 아버지가 오늘 본문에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예, 너는 항상 나와 함께 있으니 내 것이 다 네 것이로되. 그러고 보니 첫째 아들은 아들로서가 아니라 아버지의 종으로 지금까지 살아온 듯 합니다. 세상에는 두 가지 종류의 탕자가 있습니다. 세상에서 허랑방탕하게 살다가 종으로 살아가는 사람과 엄청 성실하고 열심히 살지만 아버지를 아버지로 여기지 않고 스스로를 종으로 여기는 사람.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부르셨는데 어떤 이유에서든 우리는 스스로 종이 되어 아버지가 주시는 풍성한 은혜를 스스로 차단하고 있지는 않는지요. 오늘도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라는 사실을 깨닫고 우리 삶에 주어진 풍성한 하나님의 은혜를 오늘도 누리며 살아가는 복된 여러분들이 되시길 간절히 축복합니다.